저는 우리 못 본 동안 아기상어를 방생하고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브이아이까지 발전을 했잖아요. 여기서 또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 완전히 놨는데 그로부터 얼마 후에 상을 쳤어요.
한가 삼십 퍼센트.
삼십 퍼센트. 나 좋은 구경했네. 어. 이 딘딘 개미는 저한테 <laughs> 처음으로 쉬는 동안 안부 문자를 보내더라고요. 형 괜찮아라고 캡처를 해가지고 저한테 딱 보냈는데 그 캡처를 보고 심장을 부여잡았어요.
네.
예.
아니 거의 대부분의 한국 개미들이 홍철이 형을 걱정하더라고. 야, 노홍철 괜찮냐?
너무 충격받아가지고 내가 어, 이런 식으로 살면 안 되겠다.
팔고 나서
큰 물에서 한번 놀아보자.
음.
그래서 제가 네이버랑 카카오 두 개를 세게 하나 들어갔거든요. 예.
아.
바로 백신 터지면서 미친 듯이 또, 예. 그때 제가 이제 뭐 코로나 언택트 때문에 어, 줌 샀잖아요.
네.
백신 한번 터지니까 야, 무슨 날개 잘린 정말 새처럼 그냥 뚝 떨어지더라고요. 어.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나?
아니, 그런데 웃고 계시는 거 보니까 진정한 프로시네요.
이런 게 처음이 아니니까. 어.
이게 프로가 아니라 진짜 안 좋은 거예요.
아, 그래요? 아, 현실감이 사라진 건가?
아니, 왜냐면 실패에 너무 익숙해 있어. 부글부글 끓고 막 이렇게 돼야 되거든. 그걸 막 즐기고 받아들이고 있다니까. 와, 뭐 홍방꿀이야.
야, 이게, 이게 위험한 거죠, 이게.
뭐야 그게.
그러니까 오래
이렇게 말하시는 분이 저한테 지어주신 게 홍방불이었어요. 좀 얘기하고 싶네요. 예.
미주는.